삼 다시 일 개념 완성 페이지 팔십이, 이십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개념 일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는 공통인수가 있으면 공통인수로 묶어라, 이런 방법이에요. 자, 여기 보면 어떤 공통인수가 있냐면요. 첫 번째 식에도 b의 제곱 마이너스 일, 두 번째 식에도 b의 제곱 마이너스 일이 있죠. 그러면 공통인수를 한번 묶어볼게요. B의 제곱 마이너스 일로 묶는다. 그럼 앞에서 뭐가 남습니까? A가 남고 뒤에서는 C가 남겠죠. 요렇게 인수분해 하면 되는데요. 어, 얘는 한 번 더 할 수가 있겠다. 어떻게 한 번 더 할 수 있나요? 아, b의 제곱 빼기 일의 제곱 이런 형태가 되니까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그리고 a 플러스 c 이렇게 쓰면 완벽할 것 같네요. 자, 두 번째, 치환을 이용해. 그 다음에 원상복귀도 꼭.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어, 공통인수가 있으면 얘를 복잡하니까 얘를 a라 치고 얘도 a라 칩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a의 제곱 플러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죠. 그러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되나요? 앞의 제곱 플러스 이 앞 뒤 플러스 뒤의 제곱이죠. 그러면 앞 플러스 뒤의 완전 제곱식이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쓰면 완벽하지 않죠? 왜? 원상복귀를 안 했거든요. 그래서 원상복귀를 한다면 a 대신에 다시 뭘 쓴다? X 플러스 y를 써준다. 그래서 요렇게 계산해야지만 완벽한 식이 됩니다. 자, 세 번째 방법은 항이 여러 개면 뭐 알아서 적당히 묶어 이런 뜻이에요. 알아서 적당히, 이게 이런 말이 제일 어렵죠. 자, 그러면 얘네 둘이는 x가 있는 항이니까 x로 묶어볼게요. x로 묶었더니 앞에서는 y가 남고 뒤에서는 일만 남네요. 그렇다면 얘네들은 뭘로 묶을까요? 어, 공통인수 다 일이 곱해져 있는 거겠죠. 그래서 공통인수 일로 묶을게요. 그러면 앞에는 y 남고 뒤에서는 일이 남네요. 그러면 공통인수가 발견됐네요. 그러면 적당히 묶었더니 공통인수 보이고 앞에는 x가 남고 뒤에는 일이 남습니다. 조심해야 될 것은 공통인수가 안 보이면 일로 묶으면 된다는 거예요. 곱하기 일이 생략됐다라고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주십시오.
자, 다음 문제 봅시다. 음, 얘도 항이 여러 개인데 적당히 묶고 싶어요. 어떻게 적당히 묶을 거냐면요. 요거 세 개 묶어서 먼저 계산하고요. 음, 이거 먼저 묶어서 계산하고 그 다음에 y제곱은 그냥 둘게요. 자, 얘는 앞에 제곱 플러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곱하기 앞 곱하기 뒤 플러스 뒤의 제곱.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지? x 마이너스 뒤의 완전 제곱식이 되고 뒤에는 이 y제곱 이렇게 있네요. 그러면 적당히 얘를 뭐 a라 칩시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a의 제곱 빼기 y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이, 뒤 이렇게 쓸 텐데 원상복귀 시켜야죠. a가 뭐였나요? x 마이너스 일이었죠? x 마이너스 일 플러스 y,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y. 근데 좀 더 예쁘게 쓰려면 문자 쓰고 상수항은 제일 뒤에, 문자 쓰고 상수항은 제일 뒤에 이렇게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제 일 번으로 갑시다. 공통인수가 보이시나요? 공통인수가 보이죠? 그러면 공통인수로 묶고, 자, 앞에선 뭐가 남나요? a 플러스 일이 남고 뒤에서는 오가 남겠죠? 근데 이렇게 마무리하는 건 완벽한 마무리가 아니죠? a 마이너스 삼 한 다음에 얘네 둘인 계산이 가능하잖아요. a 플러스 육 이렇게 계산하면 완벽하게 계산이 된 겁니다. 마무리가 된 거예요. 자, 예제 이 번 한번 봅시다. 치환할 것도 나오네요. 얘를 a라 치고 얘도 역시 a라 칩시다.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되네요. 그러면 앞에 제곱 마이너스 이, 앞, 뒤 플러스 뒤의 제곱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 요, 요렇게 정리가 되겠죠. a 그리고 여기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앞 마이너스 뒤의 제곱. 계산이 다 된 건가요? 아니죠. 원상복귀 잊지 말아야 되겠죠. A 대신에 x 플러스 y를 원상복귀하면 요렇게 얘가 정답입니다. 자, 개념 체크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일 번에 삼 번 한번 볼게요. 얘도 역시 공통인 부분 보이죠? 얘가 공통인 부분, 얘가 공통인 부분 보이죠? 자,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A 마이너스 삼 에이. 그러면 뭘로 묶을까요? A가 똑같이 들어있죠? 아무것도 없다 싶으면 곱하기 일이에요. 그죠? 자, A로 묶으면 A로 묶을 필요 없겠네요, 얘는. 그죠? 음, 문제를 잘못 쓴 것 같아요. 문제를 다시 고칠게요. 수정을 할게요. 자, 문제를 이렇게, 이렇게 바꿔봅시다. 그죠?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에이 이렇게 되겠죠? 공통인수 a로 묶을게요. 여긴 a 두 개, a 곱하기 a니까 a로 묶으면 앞에선 a가 남고 뒤에선 a로 묶으면 마이너스 삼이 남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남겠죠? 그러면 원상복귀 시켜줘야 되죠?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되고 원상복귀 x제곱 플러스 이 그리고 x제곱 플러스 이 빼기 삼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뒤에 부분 여기 깔끔하게 정리가 되겠네요. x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하고요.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합니다. 그런데 얘는 더 이상 인수분해가 되지 않아요. 그런데 얘는 또 인수분해가 될 것 같아요. 어떻게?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으로요. 그래서 이 부분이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고요. 나머지 얘를 이쪽으로 갖다 쓸게요. 뒤에다가 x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써주시면 됩니다. 요건 좀 복잡하죠? 요거는 주의를 기울여서 풀어주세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인수분해는요, 어, 끝까지 마무리를 하는 게 중요해요. 자, 얘도 똑같은 수를 발견하였다면 A라 칠까요? 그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A, 그 다음에 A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삼. 그러면 저, 분배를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분배를. 그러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얘는 원래 A 곱하기 A였을 거고요. 얘는 삼 곱하기 일이었을 텐데 마이너스 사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그러면 곱했을 때 뿔 삼이 되면서 더해서 마사가 될 테니까요. 자, 그러면 A 마이너스 삼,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죠. 여기가 끝인가요? 아니죠. 원상복귀 잊지 마세요. A가 뭐였냐면 x 플러스 y였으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얘가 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이 번에 사 번도 한번 볼게요. 아, 복잡하네요. 얘는 A, B가 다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얘는 A로 치고 그럼 얘도 A일 거고 그 다음에 얘는 B라고 칩시다. 여기 B가 또 있네요. 그러면 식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A의 제곱 플러스 에이비 마이너스 이비의 제곱. 그럼 인수분해 보면 얘는 a 곱하기 a 이렇게 될 거고요. 얘도 b의 제곱 있으니까 b, b인데 이, 이 여기를 곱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고 더해서 플러스 일이 되는 어떤 숫자를 찾아야 돼요. 그러면 이 일은 한 다음에 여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지만 더했을 때 플러스 일이 나오겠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에이비, 이렇게 곱하면 이에이비, 더하면 플러스 일에이비. 여기가 딱 맞았죠? 플러스 일에이비. 그럼 이 상태로 인수분해 할게요. 쓸 때는 그대로 쓰는 거죠. 이렇게 a 플러스 이비, a 마이너스 일비. 그 다음에 원상복귀 시켜줍니다. a가 뭐였죠? x 플러스 삼이었고 이비 이 곱하기 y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a가 x 플러스 삼이 되고요. 얘가 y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다시 정리해 볼까요? x 플러스 삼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사. 그리고 여기는 x 플러스 삼 마이너스 y 플러스 이. 끝까지 정리할게요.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y 플러스 오. 끝까지 정리하면 얘가 답입니다. 많이 많이 복잡했죠? 얘도 꼼꼼하게 풀어보세요. 자, 삼 번 볼게요. 얘의 인수를 구하라고 하네요. 인수가 뭐죠? 인수분해를 해야 인수를 구할 거 아닙니까? 인수분해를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얘를 A, 얘를 B라고 쳐서 A의 제곱 빼기 B의 제곱. 그러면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원상복귀 시킵시다. 자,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자, 이렇게 계산하면, 자, 깔끔하게 정리하면 x 플러스 삼와이 마이너스 z 이렇게 되고요. 얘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y 플러스 z 되겠죠? 그러면 x 플러스 y 플러스 z 이렇게 될 겁니다. 자, 인수 뭐가 있을까요? 곱하기 안에 들어가 있는 얘도 인수, 얘도 인수. 그죠? 물론 어 일도 인수가 될 수 있겠죠. 그지? 모든 수의 약수인 일, 그리고 전체인 얘도 인수가 될 수 있겠죠. 자, 사 번에 삼 번 한번 봅시다. 어, 얘는 어디가 겹치는 게 있나 한번 볼게요. 이 식하고 이 식하고 보면요. x제곱만큼 겹치죠. 그래서 x제곱으로 묶어주면요. 앞에는 x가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y가 남아요. 여기 마이너스 조심하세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아무것도 없을 것 같지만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로 묶을게요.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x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y죠. 그죠? 얘네들이 이렇게 마이너스 일로 묶었더니 앞에는 x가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y가 남죠. 왜 이렇게 묶었을까요? 왜 이렇게 묶었냐면 여기에 이런 인수가 있었기 때문에 똑같은 인수를 찾아내야지만 인수분해가 가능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x 마이너스 y로 한번 묶어볼까요? 앞에는 x제곱이 남고 뒤에는 마이너스 일이 남죠. 근데 마무리 아직 안 됐죠. 얘도 요거죠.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그럼 이 부분 먼저 인수분해 해볼까요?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그리고 앞에 얘가 붙어 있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하시면 얘가 인수분해 답입니다. 자, 사 번에 사 번도 조금 복잡한 것 같아서 같이 해보려고 여기다가 써봤어요. 자, 이거는요, 음, 얘네들, 이 A는 나홀로, 그리고 나머지 식을 가지고 조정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A의 제곱을 이렇게 놔두시고, 왜냐면 얘가 B 있고 C 있고 비씨 있으니까 얘네들끼리 묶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마이너스로 묶으면요. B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비씨, 그리고 플러스 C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얘도 마이너스 일로 묶고, 얘도 마이너스 일로 묶고, 얘도 마이너스 일로 묶었더니 이렇게 됐겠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다시 좀 정리할게요. 앞에 제곱 마이너스 이, 앞, 뒤, 플러스 뒤의 제곱이죠. 그럼 어떻게 정리가 될까요? 앞 빼기 뒤의 제곱으로 정리가 되겠죠. 그럼 전체적인 식 한번 봅시다. A의 제곱 빼기 B 마이너스 C의 제곱이 됐죠. 그럼 또다시 얘를 뭔가로 치환을 할게요. 어, 얘는 얘도 또 A로 치환을 할까요? 그러면 앞에 제곱 빼기 뒤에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앞 플러스 뒤, 앞 마이너스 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뭐 원상복귀 중요하죠. 그래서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깔끔하게 정리하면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그 다음에 얘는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이렇게 되겠죠. 쉽지 않죠? 그렇지만 끝까지 꼼꼼하게 정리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